네, 반갑습니다. 엔잭타 코리아 제니스.앤그룹 신바람 플래티늄 김혜란 아이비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으면 사실 별로 떨리지 않는데 오늘 굉장히 떨리고 또 새로운 분들이 오늘 좀 많이 오셨어요. 그리고 또 제 강의가 이 사업을 할 때 굉장히 많이 필요한 제품이고 이것만 잘하면 정말 네, 모두 다 성공할 수 있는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많이 떨립니다. 오늘 7월 달에 집중하고 계시네요. 7월 달에 예, 어마무시하게 바뀌신 분들이 오셨어요. 1등부터 5등까지. 이런 제품을 먹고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바뀌다 보니까 사실 말하고 싶지 않아. 그렇죠? 그런데 누군가가 계속 말을 하게끔 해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 제품을 먹어서 소개만 했는데 계속 돈이 들어와요. 수요일 되면 들어오고 싫은데 목요일 들어오고 싫은데 금요일 들어왔다가 잊어먹고 하면 다음 달에 또 들어오고 이런 일들이 생기니 정말 그냥 제품이 보상이 일을 하게끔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 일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까 궁금하시죠? 그래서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호일러의 법칙이에요. 호일러 법칙은 법칙이죠, 법칙. 우리 엔젝타 사업이 네트워크 사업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알면 더 잘할 수 있는데 호일러는 이 이름이에요. 되게 어렵지만 여기 보면 하버드 대학 대학원에서 이런 내용을 해서 풀었더니 굉장히 신뢰가 가더라는 거죠. 사실 나라는 사람이 신뢰를 많이 주는 것 같지만 나를 알고 있는 사람은 사실 저를 잘 이렇게 제 말을 잘 안 들어요. 맞죠? 예, 제품을 먹고 이렇게 변하더라도 저희 딸, 예, 저와 같이 사업하는 배손 사장님은 눈치가 빠르더라고요. 엄마가 한 번도 보지 못하는 모습이, 그리고 성격이 갱년기 때문에 어마무시하게 까칠한 엄마가 좋아지는 거 보더니 10일 만에 본인이 제품을 먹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알지 못하는 나보다 더 전문가이고 그리고 그 부분에 다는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전문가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더니 저보다 더 신뢰하고 효과적으로 이렇게 클로징이 되는 걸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했던 게 훨씬 더 되는 거죠. 친밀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를 아는 것보다 저를 모르는 사람이 신뢰감이 훨씬 더 쌓여진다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저희들이 그러잖아요. 이 제품을 먹고 나면 어떻게 하라 그럽니까? 말이 하고 싶어도 그냥 예쁘게 하고 립스틱 빨갛게 바르고 그냥 배만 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뭐 했어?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게 뭐 했어 할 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호일러 법칙 ABC를 보니까요. 조금 효과적이고 빠른 사업을 진행할 수 있어요. 부담 없는 컨택을 할 수 있고 초대가 쉽습니다. 그런 것 같죠? 또한 정확한 정보 전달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품에 대해서, 이 사업에 대해서 저보다는 전문가적인 분들이 말을 했을 때 훨씬 더 빠르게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파트너의 시장도 저를 통한 시장과 파트너 시장과 한꺼번에 같이 가져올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뭘 가지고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일러의 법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계별 호일러 법칙을 운용하는 방법은요. 첫 번째 관계 형성입니다. 여기서 B라는 브릿지 역할을 하는 게 저라고 보면 저를 이렇게 아는 분을 C, 클라이언트가 지금 소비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A는 어드바이저지만 저를 소개시킨 스폰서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은 분명하게 저와의 그 소비자의 관계가 잘 형성돼야 되잖아요. 이럴 때 필요한 것들이 FORM 순으로 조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가족을 좀 물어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가족은 잘 지내? 남편 사업은 좀 잘 되고 있어? 아이들 뭐 예를 들면은 뭐 분명히 아이들이 굉장히 바쁘는데 뭐 취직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그것도 긍정적으로 좀 물어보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되게 바쁜 친구가 이제는 아이들을 다 키우고 혼자 뭔가를 준비하려고 하는 반짝반짝 눈이 보일 때 이런 신뢰관계가 한 번만이 되는 게 아니고 여러 번 알아보는 게 좋겠죠. 그리고 예전에 골프 치고 있는데 지금도 골프 치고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사정을 알 수 있잖아요. 나는 골프도 치고 있는데 덤으로 수영도 한다 이러면은 경제적으로 좀 괜찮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시간은 너무 바쁜 사람들은 사실 이 일에 그렇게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적당하게 잘 쓰고 있는지, 사실 시간이 많은 사람이 이 일을 잘할 것 같이 보이지만요, 시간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훨씬 더 이 일을 잘하거든요. 적소에 시간을 잘 쓰고 있는 사람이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게 가서 계속 이렇게 알아보는 거죠. FORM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건지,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건지, 어떤 일을 찾는 건지, 건강이 필요한 건지 이런 것들을 한 번만 아시지 말고 여러 번, 최소 3번, 최소 5번, 10번 정도 서로서로 알아보는 게 좋습니다. 저와의 스폰서님, 저를 도와주는 협력관계, 스폰서의 관계를 어떻게 하냐. 우리가 계속 보면 스폰서님이 굉장히 바쁘신 것 같죠? 그 바쁜 분들이 시간을 굉장히 잘 합리적으로 나눴습니다. 오늘은 진주에 계시다가 오늘은 대전에 계시다가 오늘은 인천에 가 계시다 오늘은 서울 가 계시다. 너무 바쁜 것 같지만 스폰서님의 동향을 잘 살펴보아서 이렇게 알아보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미용업계를 하는 분들이 이 일을 알아볼 경우에는 미용업계 하시는 분들이, 예전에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이면 사업에 관련된 아이 양육을 잘 하시는 스폰서님 같은 경우 그런 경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네트워크 사업을 했는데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건강 때문에 이렇게 하면 그런 분들, 그럼 예전에 네트워크 사업을 하신 분들한테 이렇게 스폰서님의 성향과 저한테 소개해주는 성향을 서로 잘 알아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어떤 거 확률을 더 많이 높이기 위한 겁니다. 어떤 제품을 먹었을, 우리 같은 경우에 제품을 먹기만 하면 어떻게 돼요? 사실은 하거나 먹거나 한데 사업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확률을 잘 높이기에는 서로 서로 신뢰관계를 먼저 형성하는 관계 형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사전에 이렇게 정보 전달을 잘 하는 거죠. 나라는 사람이 소비자한테 정보 전달을 누구한테 정확하게 잘 이야기를 해줘야 되냐면 이런 스폰서님한테 잘 전달해야 돼요. 지금 하고 있는 직업이 어떤 직업인지, 그다음 성격이 어떤지. 사실은 결제를 해야 될 때 누가 결제해야 돼요? 먹는 사람이 결제할 수 있지만 배우자가 결정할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조금 이야기가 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케팅, 네트워크 마케팅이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 있고 오픈되어 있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네트워크 사업을 정확하게 알기만 한다면 진짜 우리나라 사람이 안 할 사람이 없지만 인지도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라 생각 때문에 이걸 많이 놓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너무 부정적인 사람을 이해하기는 사실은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부정이 많지는 않지만 본인이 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지 먼저 하는 것, 다양한 정보를 주고요. 나라는 사람이 이런 클라이언트, 소비자한테도 저희한테 이렇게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tee up을 해주시는 저희 스폰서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먼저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는 많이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정보는 누가 할 거예요? 스폰서님 하시기 때문에 사업의 정보든 안 그러면 우리 제품의 정보든 이야기를 할 필요 없는 거죠. 사실 입 꼭 다물고 스마일하고 나는 잘 모르겠지만 난 잘 몰라. 내가 정확하게 들어보는 게 낫겠어가 낫지, 이야기를 다 하고 나서 해주면은 신뢰도가 높아집니까? 떨어집니까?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어떤 제품이 막 물을 때 나 잘 모르겠어. 사실 커피를 싫어하는 사람인데 커피는 싫은데 커피는 안 좋은데 커피 그분이 안 좋은 줄 아는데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다 보면은 들을 생각을 안 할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지만 정확하게 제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초기를 해줬을 때 충분하게 설명을 해주고 커피를 왜 먹어야 되는 이유를 할 때 저보다는 소개해주는 분들이 훨씬 낫다는 겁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는 미팅을 합니다. 미팅을 하는데 미팅과 정보 전달을 할 때 여기 지금 제일 중요한 여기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누구예요? 스폰서님이에요. 스폰서님은 소비자한테 눈높이에 맞게끔 잘 설명을 해드리면 되겠죠. 왜냐하면 미리 정보를 다 드렸어요. 브리지 역할을 하는 나가 스폰서님한테 잘 이렇게 정보를 전달했기 때문에 그 고객에 대한 눈높이에 정확하게 이렇게 맞게 합니다. 그리고 미팅을 할 때는 앉아있는 좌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런 삼각구조에 같은 이런 테이블 미팅을 할 경우에는 지금 문이 있는 방향으로 고객이 소비자가 봤을 때는 집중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벽을 보고 한다든지, 그리고 설명하는 그런 스폰서님이 설명할 때 오른쪽으로 펜을 쓸 때 오른쪽에서 바라볼 때 훨씬 더 집중력 있게 바라볼 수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그리고 이때는 역할을 할 때 나의 역할이 또 중요합니다. 항상 잘 듣게끔도 하지만 메모지를 가져가셔서 메모를 하는 습관도 들여야 되고요. 엄청난 1,000만 원 제품이 들어오더라도 자리를 절대 이탈하시면 안 됩니다. 차라리 끄거나 모음을 해놓거나 아예 꺼버리는 게 낫겠죠. 그래서 자리를 절대 이탈하면 안 되고요. 혹시나 질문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데 낯설어서 소비자가 질문을 못할 경우 누가 해주면 되냐면 나가 해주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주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맨 마지막에 클로징도 누가 해야 돼요? 내가 해야 되는 거죠. 나 믿고 해봐. 나 믿고. 사업도 나니까 할 수 있어. 나 따라 해보자고 강력하게 하는 것도 누가 해야 되냐면 클로징도 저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호일러 법칙의 마지막 마무리는요. 이분이 봤을 때 소비자인지 사업자인지 정확하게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소비자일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소비자. 우리가 제품을 198 세트, 비전 세트를 먹었어요. 효과가 굉장히 나죠. 만약에 그랬는데 소비자라고 제시를 마무리를 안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어쩌면 일회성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맞죠? 근데 이 소비자한테 혜택은 분명히 있어요. 있죠? 무슨 혜택이 있어요?
예? 오토십으로 베네핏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마무리는 베네핏처럼 풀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소비자도 뭐 할 수 있어요? 추천 수당할 수 있잖아요. 정말 예쁘게 해서 그냥 립스틱 바르고 나갔기만 했는데 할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추천 수당도 충분히 풀어줘야 됩니다. 사실 이 소비자가 고객이 될 확률이 아니고 사업을 확률이 얼마나 되냐면 30% 이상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비자 관리를 잘하면 결국은 그 소비자가 제품이 말을 하고요. 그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이해가 되게 되면은 사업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정말 소비자 관리만 잘하더라도 애용자가 된다는 거죠. 또 하나는 사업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두셔야 돼요. 비전을 정확하게 풀어주셔서 이 사업을 같이 하자고 할 수 있는 비전에 풀어줘야죠. 우리의 비전은 뭐예요? 보상이에요. 보상이 너무나도 큰 비전이기 때문에 꼭 보상까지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저희 스폰서님은 여기 가서 이 B가 내가 얼마만큼 많이 받게 있는지를 확실하게 이야기해 줘야 됩니다. 예전에 알고 있는 김혜란이가 아니야. 굉장히 열정적이고 사업을 진취적으로 하고 당신과 사업하면 확실히 성공할 수 있을 사람이라고 이렇게 강하게 메시지를 주는 모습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친구, 저 친구 내가 아는 친구가 아니나 할 정도로. 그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결정할 때, 사실 이 결정할 때 제품 구매나 회원가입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선택하는 결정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결정장애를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 나 믿고 해봐라고 결정할 수 있는 것들도 해줘야 됩니다. 한 번으로 성공할 수 없다. 다음을 약속하라 해놨는데 사실 저희들이 한 번만에 이렇게 오케이 사인을 내기가 쉽지만 않습니다. 믿어지시던가요? 198 세트 하나 먹었는데 이렇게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셨습니까? 이 사업이 이렇게 비전이 있다고 믿어지셨던가요? 한 번만에 여기 오신 분들은 없을 거예요. 저도 시간이 걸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한 번 서투른 한 번의 판단이 아니고 계속적으로 follow-up을 계속해서 후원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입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그 무엇도 얻을 수 없습니다. 오늘이 첫 시작입니다. 행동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